안녕하세요. 칠칠튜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할 수 있게 해주는 큰 힘입니다. 예전에 출시되었던 길 건너 친구들이 애플 아케이드에 들어왔습니다. 한 오 년 전에 출시된 것 같은데요. 이 길 건너 친구들 게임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 게임의 목적은 길 건너는 거예요. 차들과 강을 피해서 길을 건너 최대한 많이 전진하는 것이 목표랍니다. 이렇게 동전을 모으면 동전을 가지고 다른 캐릭터를 뽑을 수가 있어요. 또한 일정 미션을 이루어내면 선물 상자가 내려오는데 이렇게 마을을 꾸밀 수 있답니다. 처음에는 오리 한 마리였는데 조만간 다양한 캐릭터로 채워지겠죠? 캐릭터를 모으는 동안 공원의 더 많은 부분이 잠금해제될 듯합니다. 계속해서 플레이하면 그 밖에 누구를 찾을 수 있을 거라네요. 다시 플레이해봅니다. 상당히 단순한 게임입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화면이 자동으로 스크롤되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게임이 그대로 끝나버립니다. 그 전에 앞으로 계속 전진 또 전진해야 합니다. 빠르게 지나가는 기차도 있고요. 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통나무나 연꽃을 타야 하고요. 새들도 놀라켜서 동전을 획득해야 합니다. 이 게임을 세 시간 이상 한 후의 소감은 잘 만들었지만 지금까지 한계에 달하는 점입니다. 다른 뭐가 없어요. 그냥 길만 건너면 끝이에요. 그리고 동전을 모으고 캐릭터를 뽑고 또 길을 건너고 동전을 모으고 캐릭터 뽑고 이게 정말 답니다. 물론 예전에는 이런 캐릭터를 뽑기 위해 현금질을 해야 했지만 이제는 쉽게 뽑을 수 있어서 좋아요. 현금 과금이 없는 것이 애플 아케이드의 특징 아니겠어요? 대부분의 캐릭터를 뽑았는데요. 몇 개의 캐릭터는 뽑기가 아니라 어떤 미션을 수행해서 나와야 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뽑지는 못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뽑은 캐릭터 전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깊은 스토리 게임을 원하는 유저에게는 별로인 게임이지만 공항이나 버스에서 시간 때우기에는 적절한 게임임에는 틀림없는 크로시로드 길 건너 친구들 플러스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